안녕하십니까, JBRT 김주영입니다. 오늘 볼 영상은 어, 좀 특별한 작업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구삼 엠쓰리, 어, 이구이의 컨버터블 모델이죠. 어, 이 차의 브레이크 작업을 하는 날입니다. 지금 현재 어, 순정 브레이크, 뭐 로터도 CALIPER도 뭐 패드는 이천오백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네, 지금 뭐 이게 브레이크가 있는지 없는지조차 티가 잘 안 나죠. 색깔도 이래가지고. 근데 이 참 이구이, 이구삼 엠쓰리에 들어가는 이 브레이크가 참 문제가 좀 많은 브레이크입니다. 자, 오늘 이 브레이크를 제거를 하고 그리고 장착을 하게 될 브레이크 여기 준비가 돼 있죠. 아, 황금색 이쁘다. 보이십니까? M JBRT CarbonCeramic, 네, 식스 피 그리고 rear 포 피 CarbonCeramic DISC ROTOR 제작이 다 돼서 왔고요. 브라켓들. 자, 오늘은 이거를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을 탈거하고 로터 상태는 어떻습니까? 순정.
많이 먹었어. 교체할 때가 됐지.
이거 차 출고하고 한 번도 안 간 거 같지?
에이, 설마 한 번도 안 갈았겠어? 한 번은 몇, 이게 몇 킬로인데 한 번은 갈았겠지.
안 간 거. 이게 육만, 그지?
아, 안 갈았네?
음. 아, 순정 브레이크 너무 아쉬워요. 순정 브레이크. 아, 먹었어.
냠냠. 더블유디 좀 갖고 와봐.
야, 순정이 별로 관심이 없어서 몰랐는데
뿌려, 살살.
원 피 floating type caliper야.
뿌려, 여기. 살살, 좀씩. 됐어. 쟁반 갖고 와.
CALIPER 제거, 디스크 제거.
자, CarbonCeramic 디스크. 자, 이게 이제 직경이 삼백팔십 밀리미터짜리
앞에 bracket하고 CALIPER 이쪽.
M JBRT. 이것만 딱 들어가도 간지가 다릅니다. CALIPER bracket을 걸어야 되는데 지금 dust cover가 걸리니까 갈아내버리고, <clears throat> 자, CALIPER bracket 고정. 자, CALIPER bracket에 CALIPER 볼트로 고정.
네. 네.
Rear도 순정 one P floating 타입 CALIPER. 마찬가지로 DISC ROTOR를 한 번도 안 갈았어. Rear가 이 정도가 될 정도면, 아, 이게 뭐 베렌도 아니고 이 무거운 차에. 자, rear CALIPER 제거. Rear도 CALIPER bracket을 위해서 dust cover를 좀 잘라내고. 자, 이게 운전석 front, Front caliper고요. 지금 보면 운전석 같은 경우에 이게 사실 포르쉐는 어 지금 마찬가지 식스피인데 여기 보면 여기에 피스톤이 세 개 있죠. 뭐 반대쪽에도 세 개 있고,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이 피스톤 직경 자체를 똑같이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같은 BREMBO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지금 보시면 어, leading, leading part에 보면 피스톤의 직경이 작고 trailing 쪽으로 가면 커집니다. 이게 사실은 뭐 이렇게 패드 적합도에 있어서 이게 정석에 가까운 어, 그런 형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Front도 이렇고 rear 같은 경우에도 요게 이제 어, 운전석 rear인데 여기도 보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 여기가 leading이죠. 운전석은 어, 전방에, 전방에 CALIPER가 위치하는 leading 타입이기 때문에 여기가 leading 피스톤입니다. Leading 피스톤이 작고 직경이 trailing 쪽이 크죠. 잘 보이시나요? 아, 이게 영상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여러 가지 뭐 이제 뭐 분진이나 가스가 발생하는 걸 고려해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디스크 로터의 브레이크 패드를 균일하게 적합시키기 위한 어떤 그런 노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racket 걸고 CarbonCeramic 디스크, rear는 직경이 삼오팔짜리입니다.
좀 걸리긴 했는데 패드 offset 좀 줄게.
이쪽은
음, 두 개는 잘 맞네.
잘 맞아요? 여기 괜찮나?
괜찮아. 원래 이래.
음,
원래 이래.
음,
아우.
어우 좋네. Rear 포피 그리고 삼오팔 CarbonCeramic 디스크고요. JBRT. 자, 브레이크 호스 연결하고, 호스 괜찮습니까?
어, 그냥 쓸 수 있어요. 안 되면 나중에 바꾸면 돼요.
음. 자, rear도 브레이크 호스 연결.
자, 반대쪽 브레이크도 탈거. 아유, 몇 년 동안 묵은 거야 이거. 구멍이 다 막혔어. 야, 그래도 이거 거의 이 톤 되는 차에 이게 뭐냐 이게, 그지? 응? 색깔도 칙칙해가지고 브레이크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F발보다 나은 것 같아.
자, 운전석 쪽도 새로운 브레이크 시스템 이식.
어, 빨리빨리.
아우, 이 디스크 상태 되게 좋다. 음, 브레이크 플루이드 작업 시작합니다. 자, 이제 휠 장착하고, 아, 테스트 진짜 궁금하다. 자, 앞바퀴도. 야, 이 언뜻언뜻 보이는,
똥색 CALIPER.
아, 기가 막히네. 야, 없던 브레이크가 생겨났어. 자, 이제 장착 끝나고 시운전 나갑니다. 와우. 신형 엠포의 CarbonCeramic. 과연 어떨지.
야, 멋있다. 어때요?
괜찮아요?
어, 벌써 벗겨졌네.
돌아오겠다.
어, 한번 싹 벗, 벗기고 왔네 벌써. 담력은 어때요?
깊어.
아, 깊어?
아니 뭐 심하게 깊은 건 아니고. 괜찮아요?
어.
풀 브레이크 괜찮아.
야, 엠포도 차고 내려놓으니까 훨씬 차갑다. 근데 이게 offset이 좀 그르, 그렇긴 하네. 어, 휠 해야 되겠다. 야, 이게 순정 휠 사이에 언뜻언뜻 보이는 저 황금색 CALIPER. 아, 저게 간지지.
황금색이래.
똥색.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행 몇 번 해보고 조금 길들이게 하고 제가 어, 그 소감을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